여러분들이 FIT-ER와 함께 3주 동안 진행해야 할 운동은 총 3가지인데요. 첫 번째는 강한 하체 근육과 매끄러운 힙라인을 발달시켜 줄 수 있는 스쿼트. 두 번째는 전신 근지구력과 유산소 운동을 할 수 있는 슬로우 버피. 세 번째는 어깨 근육 이완과 등, 허리 근육을 강화시켜 줄 수 있는 슈퍼맨 lat pulldown입니다. 자, 스쿼트 동작 시작하겠습니다. 다리는 골반 넓이 정도로 벌려주시고요. 발 모양은 팔자 모양이 되도록 벌려주실게요. 앉으실 때는 뒤에 의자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엉덩이를 쭉 내밀면서 앉았다가 발바닥 전체로 바닥을 밀고 일어나듯이 일어나시면 됩니다. 강도가 낮다고 느끼거나 주차별 강도 증가를 원할 경우 스쿼트의 진행 속도를 빠르게 하시거나 스쿼트를 점프하시면서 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. 부위별 자극을 주고 싶은 경우에는 엉덩이 자극은 와이드 스쿼트, 골반을 넓게 보이고 싶은 경우에는 스쿼트를 하시면서 사이드 킥을 추가해 주시면 되고요. 허벅지 쪽 자극을 느끼시고 싶으신 분들은 펌핑 스쿼트를 하시면 됩니다.
지금까지 본운동 소개 영상이었습니다.